예, 수고하십니다. 그 모두 발언에서 문화 기반 산업의 육성을 통해 창조 경제를 견인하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좋은 말씀인데 지금 창조 경제를 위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하는 사업이 뭐가 있죠?
지금 그 아마 문화와 산업의 융합 쪽을 많이 그렇게 추진하고 있고요. 실제로다가 그래서 어 그런 알앤디를 통해 갖고 아이티하고의 접목이라든지 또 문화예술진흥도 사실 그 안에 좀 포함되고 있다고 좀 봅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업에 대해서는 아직 파악을 좀 못하셨군요.
네.
그러니까 콘텐츠 코리아 랩이라는 사업인데 들어보셨어요?
네, 들었습니다.
네, 어떤 사업인지 알고 계세요?
저희 지금 홍익대학교 대학로 캠퍼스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 네.
네.
가보셨어요?
예, 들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제가 이 자료로만 보기로는 저는 뭐 가보진 못했는데 이 좀 전시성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실보다는. 왜냐하면 지금 미래창조과학부 창조경제타운이라는 그 사업이 있습니다. 한번 파악을 해보세요. 일 년 됐거든요.
네.
아웃풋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니 대통령께서 창조경제 얘기하시면서 그 모델로 뭐 싸이의 뭐 강남스타일 얘기하시는데 뭐가 나와줘야 될 거 아닙니까? 퍼포먼스가 나와야 되는데 비슷한 컨셉의 이 사업인 것 같아요.
네.
국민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수용을 해가지고 멘토링을 해가지고 사업화까지 구상은 좋아요. 그런데 실체가 아직까지 없어요.
네.
근데 여기서 하는 거 보면 주로 이렇게 뭐 시상식, 그 다음에 만남 이런 거예요. 체험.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 목표를 제대로 달성하지 못하고, 있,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아까 그러셨죠.
네.
아이티와 접목한 문화시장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다.
네.
그러니까 장관이 되신다면 김, 김종덕표 사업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화부에서 이미 만들어 놓은 사업 이것만 가지고 따라가지 마시고 본인이 한번 현장 가서 체크를 하시고 또 이 수요자들의 반응도 보시고 해서 점검을 하셔서 저 버릴 건 버리고 다시 추진할 건 하고 좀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그 의료 관광에 대해서는 좀 공부를 하셨습니까?
예, 대충 들었습니다. 네.
예. 일 년에 얼마나 우리가 그 의료 관광 수익을 올리죠?
그 수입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꽤 많이, 지난해 경우에, 어, 우리가 사천억 원가량 뭐 올린 거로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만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경우는 그 중증 환자가 해외에서 그 치료를 받을 경우에 최대 오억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의료관광객 유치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 지금 우리는 이 의료관광이 활성화되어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데요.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보세요?
우선 뭐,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정보하고 최근에 언론에서 자꾸만 나오고 있는데 그 의료 사고에 대한 그 후속 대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부처 간 협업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문화체육부 관광부하고 문화체육관광부하고 보건복지부가 협업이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칸막이가 아직도 높아 보이고, 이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 메디슨이라는 이런 그 전담기구를 만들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사 개 부처 합의 아래 그 대표를 두고 있고 대표에게 정권을 위임하고, 그래서 이 부처 간의 이 칸막이를 제거를 하고 있, 그랬는데 우리도 연구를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우리는 신뢰하기 어려운 이 불법 브로커가 있고 또 진료비가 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다른 동남아 경쟁국들은 그 이 출입국 절차도 아주 간편하게 하고 또 진료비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왕 하려면은 좀 철두철미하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그 그러나 지금 협업 십 대 과제는 이것도 들어가 있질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건복지부하고 좀 머리를 맞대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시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이 들고, 대학로에 가보셨습니까?
예. 네.
대학로. 대학로 가신 지는 오래되셨, 자주,
자주 갑니다. 거기 학교가 이제 그쪽에 그 대학로 캠퍼스가 있어서
예. 가시다 보면 느끼는 거 없어요? 길에서.
어떤,
차, 차로 주로 이용하시니까.
네, 네.
그 연극을 많이 보러,
네.
그 연극을 보러 가는 관람객들이 제일 큰 불편을 겪는 게 뭔지 아세요?
글쎄요. 잘, 아,
불법, 불법 호객행위입니다. 이게 지금 근절되지 않고 있는데, 제가 이천십이 년 국감 때도 지적을 했는데, 최근에도 또 기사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여덟 시에 공연하는데 여덟 시에 표를 팔고 있어요. 여덟 시 공연 티켓을 불법 호객행위로 하고 따라다니고 귀찮게 하고 또 수준 낮은 이 연극을 또 억지로 보게, 보, 봐가지고 실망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 문제는 뭐 쉽지는 않은 문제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도 그 우리 뒤에 계신 분들 또 아마 다 잘 아실 텐데 좀 고민을 더 하셔서 뭔가 개선책이 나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윤관석 의원 질의해 주십시오.